안녕하십니까, DOUGONGTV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물건은 에어 임팩인데요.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에어 임팩은 유타니, 위에 보이는 유타니 인치 모델과 그리고 잉가솔랜드 4분의 3짜리 모델을 갖고 있었는데, 이걸로는 도저히 저희가 풀려고 하는 그 볼트가 풀리지 않아 가지고 새로운 것을 하나 샀습니다. 새로운 게 바로 뭐냐? 바로 CSI CS50GL이라는 모델입니다. CSI 과학수사, 왠지 과학적으로 잘 풀릴 것 같지 않습니까? 일단 이 CSI가 어디 거냐면 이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중국산이라고 하니까 벌써 저부터도 이 신뢰가 별로 안 가는데, 이 기업 CSI 거를 왜 선택했냐면, 그런데도 왜 선택했냐면 1993년도에 일본 도쿠 아시죠? 도쿠 에어공구하고 기술 협약 체결해 가지고 한국이나 덴마크, 그다음 스위스, 이탈리아, 미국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파시는 분도 품질에 자부심이 있고 이래가지고 일단 한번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최고 강점은 일단 가격입니다. 가격. 지금 이거부터 가격 얘기해 드릴게요. CSI CS50GL은 40만원입니다. 40만원. 40만원인데, 자, 일단 베셀 gts55R 100만원이고, 그 다음에 일본의 에이스 뭐 535S 모델 같은 경우에도 한 80만원 중후반대 가고, 그 다음에 도쿠 6000GL 이런 거는 그런 것도 80만원 후반대입니다. 전부 다 인치 모델 이렇게 큰 것들은 거의 뭐 100만원 수준에 놀고 있는데, 이건 40만원 밖에 안 한다는 그 가격에 큰 메리트를 느껴가지고 일단 구매했습니다. 이제 스펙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40만원이고, 중량 16.4, 그 다음에 최대 토크 3800입니다. 3800이고, 이거랑 비교되는 모델들 베셀 gts55R 그거는 17.85kg, 그 다음에 2450 토크. 그 다음 일본 에이스는 ace 535S 18.2kg에 2700 토크고, 도쿠 mi6000GL은 18.2kg에 3138 토크가 나옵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하고 토크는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 주 용도가 일단 그 대형차 바퀴 푸는 용도인데, 대형차 바퀴는 당연히 풀 수 있으니까 이 모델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더 강력한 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대형 분쇄기가 있습니다. 이 대형 분쇄기는 이 칼날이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마모가 이렇게 되면 칼날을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볼트가 엄청 많이 박혀 있습니다. 이게 36mm 볼트인데 풀 때도 힘들고 쪼을 때도 힘듭니다. 꽉 조아 놔야 되고, 그 다음에 꽉 조아 놨기 때문에 풀기도 힘듭니다. 자, 우선은 기존에 사용했던 것처럼 자, 유타니 인치 에어임팩으로 푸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만. 자, 이렇게 꼼짝도 안 합니다. 예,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43짜리 저 인가건은 볼 필요도 없겠죠. 이제 바로, 자, 그래서 평상시에 어떻게 해왔냐면, 자, 이제 자, 해보십시오. 한 마리인치를 떼놓고 오한마 가지고 이렇게, 자, 이제 풀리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 풀어놓고 이제 뭐 유탄이나 인가를 갖다 대 가지고 푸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잠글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작업했기 때문에 작업 피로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피로도를 줄이고자 CSI 인치 임팩, 이거 저희도 처음 지금 써보는 겁니다. 새 겁니다, 새 거. 오늘 이게 처음으로 써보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 처음 사용해 보는 건데 맨걸로 한번 돌리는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와, 돌리는 소리는 일단 합격. 와, 엄청 세네. 자, 이제 대놓고 이 풀리기만 하면 대박인데.
어머, 이거 뭐야?
어머,
<laughs> 이게 와, 임팩, 이 임팩이 세다고 해야 돼. 이거 도쿠 연결대가 똑 부러져 버렸습니다. 와, 이럴 수가. <laughs> 일단 이 연결대가 못 버틸 정도로 강력하게 돌았다는 거니까 이 임팩은 정말 강력하다는 건 진짜 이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강력하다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너무 세게 조여져 있는 탓이 있으니까 뭐 이게 서로 부러지고 얘는 세고 밑에 애도 세고 하니까 중간에 애가 못 버틴 거 아니겠습니까? 와, 정말 인정입니다. 가성비 최고네요 진짜. 와, 연결대가 중요한 게 이거는 그냥 저 한마렌치로 계속 푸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대박이다. 힘 좋다, 힘 좋아. 아.